퀴즈몽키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일상 속의 궁금증을 풀어줄 시사상식 10문제를 준비했어요. 7문제 이상 맞추면 당신을 퀴즈왕으로 인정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제예요. 사람들의 성격을 분류하는 MBTI는 무엇의 약자인가요? My Behavioral Test Index, Myers-Briggs Type Indicator, My Brain Type Inventory. 정답은 B예요. 1944년 이를 개발한 캐서린 브리그스와 딸 마이어스의 이름에서 따왔어요. 마이어스와 브리그스의 유형 지표란 뜻이죠. 그럼 처음엔 무슨 용도로 사용됐을까요? 학생 교육용, 남녀 성격 궁합, 여성 직무 분석. 정답은 여성 직무 분석. 2차 세계대전 당시 군수공업에 진출한 여성들에게 적합한 직무를 줄 목적으로 활용됐어요. 다음 문제입니다. 다이어트를 위해 마시는 제로콜라에 여전히 들어있는 것은 카페인, 설탕, 칼로리. 정답은 카페인. 제로콜라는 설탕 대신 인공 감미료를 사용해 칼로리가 거의 없어요. 카페인은 일반 콜라와 비슷하게 들어있죠. 2025년 우리나라 최저임금은 시간당 얼마일까요? 11,050원, 10,030원, 9,860원. 정답은 10,030원. 처음으로 1만 원을 넘었어요. 주 5일 하루 8시간씩 일하면 주휴 시간을 포함해 월급은 209만 원 정도 돼요. 경제 상식. 어떤 제품이 가격이 오를수록 더 많이 팔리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스놉 효과, 베블런 효과, 밴드웨건 효과. 정답은 베블런 효과예요. 일반적으로 가격이 오르면 수요가 줄어들지만 명품이나 자동차처럼 부의 과시를 목적으로 한 제품은 더 많이 팔리는 경향이 있어요. 쉬어가는 문제입니다. 쌀쌀맞던 냥이가 갑자기 집사를 쳐다보며 천천히 눈을 감았다가 떴어요. 무슨 뜻일까요? 피곤하고 졸림, 강한 애정 표현, 긴장하고 견제. 정답은 B. 편안함과 애정을 표현하는 것으로 고양이 키스라고도 불려요. 팔레스타인 가자지구를 실질적으로 통치하고 있는 무장정파 조직은 무엇일까요? 헤즈볼라, 하마스, 알카에다.
정답은 하마스. 무장투쟁을 통해 팔레스타인 독립을 주장하며 이스라엘과의 분쟁에서 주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은 무엇일까요? 목성, 토성, 천왕성. 정답은 목성이에요. 태양계에서 가장 크고 무거워요. 목성의 질량은 다른 모든 행성들의 질량을 합친 것보다도 커요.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있는 아름다운 대성당 사그라다 파밀리아의 설계자는 가우디, 다빈치, 세르반테스. 정답은 스페인의 천재 건축가 안토니오 가우디예요. 1882년에 공사를 시작했지만 아직도 짓고 있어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속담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와 뜻이 비슷한 사자성어는 부안해동, 구밀복검, 목불식정. 정답은 목불식정이에요. 간단한 글자인 정자를 보고도 그 뜻을 알지 못한다는 뜻이죠. 오늘 문제 어땠나요? 몇 문제 맞췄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일상 속 호기심을 풀어주는 퀴즈몽키는 쭉 이어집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